미국 동부에 거주하시는 분인데요. 30대 전문직 재혼 남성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86년생 재혼 남성이고요. 미국 명문대 또 대학원 박사 졸업하셨습니다. 현재 치과 의사로 일을 하고 계시고요. 일남 일녀 중 첫째, 종교는 없습니다.
네, 이분 성격이 정말 온유하고 예의 바른 치과 의사입니다. 어린 시절 부모님과 함께 미국으로 이주해서요, 학교 생활을 열심히 했고 중학교 2년간은 한국에서 학교를 다녔다고 합니다. 동부의 명문대를 다니는 동안에 의대와 치대를 놓고 고민하다가 결혼 이후의 삶을 생각했을 때 워라밸 측면에서 치과 의사가 좀 더 낫겠다 해서 치대로 진로를 결정하고 박사과정을 받았습니다. 현재는 동부의 치과 체인에서 교정 전문의로 높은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키가 아주 훤칠하고요. 체격도 좋고 청년 같은 분위기를 풍기는 남성입니다.
네, 가정적으로는 부모님과의 관계가 돈독하고요. 가족을 매우 소중히 여기는 분이고 매년 한두 번은 한국에 가서 부모님을 뵙고 있다라고 합니다. 여동생도 결혼해서 한국에 살고 있고요. 이분은 7년 전 짧은 결혼 생활을 하다가 이혼한 경력이 있습니다. 자녀는 없고요. 이혼 과정은 힘들었지만 그 과정을 통해서 인생의 중요한 것을 바라보는 마음이 바뀌었다라고 하십니다. 무엇보다 결혼의 가치를 화목함에 두고 있는 분인데요. 본인이 자라온 가정처럼 따뜻하고 또 안정적인 환경에서 자녀를 키우고 싶어 하시고요. 부부관계도 원만하고 또 화목한 것을 우선으로 한다라고 하십니다. 또 그래서 강인한 분보다는 이제 성격이 강한 분보다는 이제 온화하고 따뜻한 분을 만나고 싶어 하시고요. 안정적인 전문직 커리어, 또 배려심 깊은 성품, 그리고 가정에 대한 올바른 가치관을 가진 정말 좋은 분입니다.
네, 정말 온화한 성품에 전문성과 매력을 겸비한 분인데요. 이분 학력이 정말 뛰어납니다. 미 서부의 최고 명문대를 졸업한 후에 아이비리그 치대 대학원에서 전문 교육과정을 받으셨죠? 네.
이분 의대와 치대를 놓고 고민을 하셨다니까 진짜 머리가 좋으신 분 같아요.
네, 맞습니다. 물론 치대 갈 실력이면 의대도 갈 수 있고 하겠지만 어쨌든 이 두 가지를 놓고 고민하는 참 행복한 고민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네.
정말 거기다가 훤칠하고 얼굴도 잘생겼다고 하니까 우리 보통 뇌생남 이런 표현 요즘에 많이 하는데 이분이야말로 진정한 뇌생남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대화를 또 해보면요, 배려심 있고 예의 바른 분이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담당 매니저가 그 부모님하고도 통화할 기회가 있었다고 해요. 근데 두 분 모두 인품이 너무 훌륭하고 정말 따뜻한 마음을 가지신 분들이라고 합니다. 정말 이렇게 두 분 훌륭한 부모님 밑에서 잘 교육을 받고 자란 그런 화목한 가정에서 자란 그런 남성인 게 느껴졌다고 하더라고요.
네, 30대 초반에 짧은 결혼 생활을 하셨는데요. 이 재혼자들은 초혼과 비교해서 가정의 화목함, 또 원만함, 또 이런 부분들을 가장 많이 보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이분이 선호하는 여성분은 어떤 분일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먼저 미국에 거주하는 분을 찾고 계시고요. 나이는 3살에서 4살 연하부터 4년제 대학교 졸업 이상인 분, 자기관리 잘하고 건강한 분, 온화하고 편안한 성격을 선호하신다라고 하셨습니다.
네, 뭐 여러 가지 조건을 말씀하신 것 같지만 알고 보면 어떻게 보면은 그냥 당연히 만나셔야 되는 정도의 여성분들을 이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현재 미국에 거주하고 있는 정말 건강하고 성격 원만한 여성이면 된다고 합니다. 특별히 원하는 뭐 직업이나 뭐 종교도 상관없고요. 네, 본인이 사실 지금 의학 박사인데 여성의 학력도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고 하니까 어떻게 보면 여성을 보는 어떤 만날 수 있는 기회들을 많이 열어놓고 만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관심 있는 분들 많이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전문성과 매력을 겸비한 미국 동부의 86년생 치과 전문의 재혼 남성 꼭 만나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이분과 만남 원하시는 분들은 지나 매니저에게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